안녕하세요, 행글라이터님들. 요즘에 검색하는 패턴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요. 예전에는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데서 좀 더 많이 검색을 했다면 요즘에는 이런 퍼플렉시티라거나 챗GPT 서치 기능을 활용해서 더 많이 검색을 하게 됩니다. 궁금한 부분을 이렇게 말로만 얘기해도 알아서 찾아주니까 그런 부분이 참 편리하더라고요. 이런 AI 검색 사이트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검색을 하면 그 주제에 대해서 보고서까지 생성해주는 편리한 사이트가 나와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버 AI라는 사이트인데요. 우리나라 AI 스타트업 솔트룩스에서 만든 서비스인데요. 간단히 회원가입만 하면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채팅창에 궁금한 걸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서 전자책, 출판, 시장 동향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그 전자책 출판 시장 동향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현재 전자책 출판 시장은 급속히 성장하고 있는 추세로 2024년에는 얼마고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어떻게 성장할 예정이다 하면서 내용의 레퍼런스가 되는 출처들을 이 하단에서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그 레퍼런스를 누르면 출처가 됐던 링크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찾은 다음에 Go Over를 눌러주면요. 리포트와 브리핑을 생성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리포트도 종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일반 리포트부터 비교 리포트, 투자 리포트, 저널리스트 노트, 소셜 미디어 포스팅. 브리핑은 이 내용을 요약해 주는 건데 브리핑 에이전트를 생성하면 지금 전자책 시장 동향이라는 주제를 물었잖아요. 그게 한 번 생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해서 이 브리핑 페이지를 매일 업데이트 해주는 서비스거든요. 일단은 리포트는 저널리스트 노트를 한번 선택해 보고요. 브리핑은 생성을 하고 그냥 공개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면요. 이렇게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브리핑 요약이 시작이 되고요. 잠시 기다리면 오늘의 브리핑이 나옵니다. 그리고 connectome이라는 게 생깁니다. 이 connectome이라는 거는 제가 물어봤던 주제에 관해서 다양한 키워드들 있잖아요. 그 키워드들의 연결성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그리고 조금 기다리면 리포트까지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전자책 시장의 향후 4년 연평균 10% 성장의 비밀은 해서 제가 저널리스트 노트를 선택했잖아요. 그래서 리드글에서 최근 몇 년간 전자책의 인기는 급증하고 있고 앞으로 성장률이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 성장의 비밀이 뭔지 한번 그걸 알아보겠다 하면서 리드글을 잘 작성을 해주고 있고요. 저널리스트 노트에서도 그 이유는 스마트 기기와 애플리케이션의 확산이 주된 요인으로 적용하고 있어요 하면서 친근한 어투를 사용을 해주고 마무리까지 잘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출처 문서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가 마음에 들면 왼쪽 메뉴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PDF랑 워드 파일로 받을 수 있고요. 공유 버튼을 누르면 X, 페이스북, 링크드인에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널리스트 노트만 형식을 보여드렸는데 다른 리포트 형식도 보여드리면요. 이 중에서 비교 리포트를 쓴다고 해보겠습니다.
비교 리포트를 누르고 스타일은 비즈니스 스타일과 에세이 스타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비즈니스 스타일을 누르고 리포트를 재생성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좀 기다리면 만들어지는데요. 아까 전에 저널리스트 리포트는 조금 짧은 분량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목차가 이렇게 쭉 보여지고요. 먼저 요약해주고 핵심 인사이트를 뽑아주고요. 그리고 각 경쟁 플랫폼을 분석해주고 이렇게 표로까지 보여주고요. 보고서스러운 목차로 구성해서 정리를 해줍니다. 소셜미디어 포스팅은 어떻게 해주는지 살펴보면요. 소셜미디어 포스팅을 누르고 새 리포트 생성을 눌러주겠습니다. 좀 기다리면 이렇게 소셜미디어용으로 요즘 전자책 시장이 진짜 커지고 있어 하면서 트위터나 인스타, 페이스북 같은 데 올릴 수 있는 용도로 바꿔주는데요. 저널리스트 노트나 소셜미디어 포스팅 같은 경우는 SNS에 활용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구버라는 걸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렸는데요. 방금 예시로 든 것처럼 질문 한 가지만 해서 이렇게 받으면 보고서의 퀄리티가 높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버를 활용해서 좀 더 퀄리티 높은 자료라거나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을 때 몇 가지 팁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단한 질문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인 질문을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는 전자책 출판 시장 동향 이렇게만 간단하게 했잖아요. 이렇게 간단히 하는 것보다는 2024년 기준 전 세계 전자책 시장 규모와 성장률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하면 더 구체적인 답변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거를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2024년 기준으로 전 세계 전자책 시장은 얼마로 예상되고 2027년에는 어떻고 전자책 시장의 성장은 어떤 나라에서 주로 두드러지는지 이런 국가별 동향 같은 것도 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전 세계 전자책 시장에서 주요 플랫폼 종류와 각 플랫폼의 점유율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니까 플랫폼의 종류에는 아마존 킨들, 애플북스 이런 게 있다 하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걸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빠른 답변이 있고 심층 답변이 있습니다. 빠른 답변이라고 하면 즉각적으로 빠르게 답변을 해주는 거고요. 심층 답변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는데 조금 더 심층적으로 자료를 찾아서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심층 답변을 눌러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빠른 답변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답변을 일단 보고 이 답변이 좀 괜찮다 했을 때 심층 답변 생성을 눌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대답을 해주거든요. 그럼 보시면 아까 전에는 개의 플랫폼을 얘기했다면 심층 답변에서는 내용을 한 개 더 추가를 하고 각 플랫폼마다도 조금 더 설명을 구체화 시켜준 걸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 질문을 계속 추가로 이어가면 좋습니다. 보고서의 하위 주제들을 정리해서 그거를 이어나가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그 답변을 제공한 다음에 연관 질문을 구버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연관 질문을 보시고 질문을 추가로 이어가도 좋은데요. 여기서 추가 질문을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주요 전자책 플랫폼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각 플랫폼마다 특징을 조금 더 얘기를 해주고요. 또 추가적인 질문으로 생성된 것 중에 이번에는 성공적인 전자책 출판을 위한 필수 도구는 무엇인가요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대답들을 해주는데요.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아까 전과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Go over를 눌러주시고요. 아까 전과 차이를 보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저널리스트 노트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일단은 아까 전에 레퍼런스 수부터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브리핑 요약이 조금 더 이제 구체화가 됐고요. 커넥터도 키워드들이 더 정교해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리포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이 아까 전하고는 바뀌었습니다. 디지털 혁신과 함께 급성장하는 글로벌 전자책 시장하고 내용 면에서도 분량은 비슷하지만 이 안에 성장률 규모, 전자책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들, 소비자들이 왜 선호하는지, 한국 전자책 시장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까지 개괄적인 설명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들을 담고 있는데요. 보고서의 출처 문서도 훨씬 더 많아졌고요. 그리고 단순히 구버에서 찾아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레퍼런스를 추가하시면 조금 더 브리핑이나 보고서의 퀄리티가 올라가는데요. 브리핑 에이전트를 누르면 내가 한 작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 레퍼런스를 추가해서 보고서를 수정하고 싶다 하시면 레퍼런스 부분에서 편집을 눌러줍니다. 편집을 눌러주고 레퍼런스 문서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파일도 올릴 수 있고요. 내 컴퓨터나 드라이브 문서를 올릴 수 있고 검색을 해서 자료를 올릴 수도 있고요. URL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자료를 레퍼런스로 추가하고 싶다고 해보겠습니다. 이게 최근 전자책 출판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시장 동향을 담고 있는 마켓 보고서를 요약한 건데요. 글로벌 시장이 어떻게 성장하고 생성형 AI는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고 주요하게 봐야 될 트렌드는 뭐고 이런 걸 담아놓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얘를 링크를 복사해서 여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눌러주시면요. 이 자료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를 레퍼런스 추가를 해봅니다. 그러면 레퍼런스를 추가 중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조금 기다리면 문서 수집 완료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아까 전에는 레퍼런스가 29개였는데 30개로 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 후에 하단에 편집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레퍼런스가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Go Over가 다시 또 이렇게 활성화가 되거든요. 이걸 다시 누르고 리포트를 재생성해 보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보고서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면 제목이 좀 달라졌죠. 디지털 시대의 독서혁명, 전자책과 오디오북의 부상에서 아까 전에 레퍼런스로 첨부한 내용을 담아서 정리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팁은 구버 크롬 익스텐션을 활용하는 팁인데요. 평소에 관심 있는 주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주제들을 구버 익스텐션을 깔아두면 관심 있는 주제들의 뉴스 기사나 이런 걸 했을 때 좀 더 편하게 스크랩을 하고 그거를 리소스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크롬 익스텐션을 까는 방법은 간단한데 크롬 웹 스토어에 오셔서요.
구버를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익스텐션이 나오는데요. 이걸 눌러주시고 크롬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에 나사 모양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구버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생기거든요. 이거를 고정을 눌러줍니다. 전자책 출판에 대한 내용을 보다가 이 내용이 괜찮아서 스크랩을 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구버 익스텐션을 눌러주고요. 처음에는 구버에 로그인을 해줘야 돼요. 로그인을 하면 이 스크랩이라는 버튼이 뜨는데 스크랩을 해주면요. 여기 구버에 오셔가지고 이 리소스라는 메뉴를 눌러주시면요. 여기에 아까 전에 추가한 기사가 리소스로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소스를 또 누르면 여기에 이 자료의 핵심까지 요약을 해주고 자료와 관련해서 질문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만들었던 보고서의 레퍼런스로 추가하고 싶으면 이걸 눌러주고요. 편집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퍼런스 문서 추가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번에는 내 리소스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리소스 추가해놨던 걸 누르고 레퍼런스 추가를 하면 이 레퍼런스가 31개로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편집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레퍼런스를 추가해서 리포트를 재생성하고 싶으면 이 리포트 재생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팁들을 활용하면 좀 더 퀄리티 높은 보고서들을 효율적으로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아직은 프리뷰 버전이어서 퀄리티가 항상 높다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앞으로 그런 부분들은 계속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도 어떤 주제를 주고 이렇게 리포트를 바로 만들어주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구버에서 프리뷰 버전 공개 기념으로 글로벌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12월 14일까지인데 AI 메이커톤이라고 해서 구버에서 보고서를 하나 생성해서 제출을 하면 되거든요. 구버 사이트에 오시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 점점 AI 검색 시장도 커져갈 것 같은데요. 테스트도 해볼 겸 한번 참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로 답신 드리거나 추가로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